아, 오늘 이 아, 말씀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살 것과 그래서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것을 확신한다. 이것이 너희에게 있어서는 나로 말미암아 풍성한 자랑거리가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부분에서 바울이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내 몸을 통해 나타나기를 내가 원한다. 죽을 각오를 다 한 거죠. 그리고 아마 죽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느낌이 확 왔잖아요. 근데 약간 어조가 바뀌었어요. 그게 이제 어 하나님께서 그 바울에게 어떤 응답을 주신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옥에 있었는데 이제 그 마음은 변함이 없지. 그러나 아직도 남아있는 사명이 있다. 어떤 이런 마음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 뭐 어, 응답을 주셨든지. 그래서 어, 이것은 내가 너희한테 가서 다시 복음을 전한다면 그 너희한테 유익한 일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살아나, 살아나는 게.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살려주셔서 너희에게 다시 가서 복음을 전하든지 아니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편지를 왕래하든지 지도할 수 있다면 그 너희 믿음의 진보가 아니겠느냐. 그리고 너희에게도 이건 큰 기쁨이 아니겠느냐. 예. 여러분, 어, 바울이 옥에 갇힌 것 때문에 그것이 어떤 자극이 돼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아, 바울 선생님 옥에 갇혔으니까 내가 더 열심을 내야 되겠다. 아, 내가 나는 뭐냐. 어, 저렇게 목숨을 무릅쓰고 열심히 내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이게 뭔가. 그리고는 그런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열심을 내는 사람이 있다 그랬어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경쟁심 가지고 어? 이번 참에 내가 주도권을 잡고 전체적으로 내가 한번 좀 앞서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열심을 내는 사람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왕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 것은 결과가 같다 그래도 그 한 사람에게 있어서의 은혜와 상급은 전혀 다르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새벽 예배 이렇게 나왔어. 새벽 예배 나온 게 하나님 기뻐하시니까 나온 거고, 그죠? 기도하려고 나온 거고, 또 주님께 더 바람직하다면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나왔다. 할렐루야. 아, 그러면 좋잖아. 좋은 거 아닙니까?
다급하게 하나님께 간구할 게 있어갖고 나오게 됐어도 그래도 이제 그런 기도들이 점점 깊어지면 좋은 거예요. 그런데 나오는 목적이 아, 우리 주도권을 위해서 아니면 뭔가 어? 할 말이 있으려고 한다 그러면 그러면은 그거는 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것이 이게 교회의 어떤 뭐 새벽 예배를 갖다가 더 이렇게 확장하는 데에 도움이 됐죠. 도움이 됐지만 본인에게 그렇게까지 도움이 될까? 만약에 그렇다면 그건 아닐 거예요. 전도하는 것도 그렇고 어, 교회들이 말이죠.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이게 남들보다 우리 교회가 더 앞서려고 저 사람 잘못되면 마음이 그냥 왠지 뿌듯하고 기쁘고 <laughs> 어? 우리 교회에 뭔가 도움이 될 것 같고 아 이러면 그거 그렇잖아. 그런 의미에서 저는 빌립보 교인들이 참 우리에게 따뜻한 마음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순수하게 바울이 살아나기를 위해서 돌아오기를 위해서 그렇게 바울을 갖다가 그 선교에 그렇게 도움을 많이 줬어요. 심지어 자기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데에는 믿음이 없고 어, 마음이 완악해서 바울의 선교를 받고 실질적인 그런 영적인 신령한 것에 나눔을 받으면서도 바울한테 그렇게 인색한데 빌립보 교인들은 그런 바울을 알고 그런 사정을 알고 바울의 쓸 것을 도왔단 말이에요. 참 따뜻한 것 같아요. 그러니 이런 마음으로 바울을 돕던 그들에게 있어서 바울이 풀려난다고 하는 것은 어, 그 여지껏 헌신하고 기도했던 것에 대한 응답이며 자기네들의 신앙의 모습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 그 같이 해주신다는 것을 보여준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바울이 풀려나는 건 자랑이지. 그것이 풍성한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경쟁심을 가지고 어, 이 열심을 냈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울이 풀려난 거는 썩 기분 좋은 일이 아닐 거란 말이야. 자랑거리가 아니지. 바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그봐 내가 적당히 하라 그랬지. 뭔가 좀, 어? 뭐 맞아야지 말이야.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자들에게는 바울이 풀려난 것이 자기의 뜻이랑은 다른 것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정말 우리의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거역하는 일이 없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까지 스며들지 않고 오직 주님 나라와 의를 위해 바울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았던 그와 같은 신앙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있는 이 권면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무나 합당한 권면인 거예요. 어떤 수준이 높은 권면인 거예요. 이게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랬어요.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은요, 시민권자답게 행동하라 이런 얘기예요. 천국에 시민권이 있잖아. 그 천국의 시민권자들에게 있어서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일인 거예요. 복음에 헌신하는 거예요. 바울도 복음에 헌신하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 천국 시민권자답게 자유인으로서 행하라. 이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시민권이라 그랬을까? 다 우리 주님 종이라 그러고, 음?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라 그러지만, 근데 그것도 결국엔 시민권자들이 자기 스스로를 그와 같은 겸손한 마음과 충성된 마음으로 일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것이 표현이지, 우리 모두는 다 자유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온 자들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이 의로운 게 아니에요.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든지 믿을 수 없게 되든지 그걸 선택하는 게 자유의지가 아니고, 자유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된 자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어, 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다고 하는 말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는 자유의지가 없어요. 엄밀히 말하면 그들이 예수님 믿을 자유가 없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에게는 자유가 생긴 거예요. 왜? 자유인이니까. 여러분, 하나님 백성 되면서부터 자유인이 된 거예요. 종과 노예가 아닌 거예요. 애굽에 있을 때에는 종과 노예였어요. 풀려나서 나오면서 자유인이 된 거예요. 자유인이라고 하는 것은 시민권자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다르게 표현하면 종처럼 아니면은 내일 아닌 것. 뭐 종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주인이 바뀌면 하느니 똑같이 하는 거지. 그게 아니고 오늘 자유인은 내 나라, 내 집 지키는 건 내가 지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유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종처럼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이거 다 내 거야 주인 행세하는 것도 아니고, 주인 의식을 가지고 돌보고 챙기는, 가꾸고 지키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에, 교회의 일에 여러분들이 또한 복음 안에서 진짜 시민권자답게 마땅한 권리를 행사하며 또한 의무를 행하는 그와 같은 신앙인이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시민권자는요, 남의 시민권을 침탈하지 않는 거예요. 자유를 지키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시민권자답게 너희는 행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뭐냐? 첫 번째로 이십칠 절 중간 말씀에 보니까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여러분 다 한 마음 한 뜻으로 어, 우리 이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이야. 대한민국 국민이면 국가의 발전과 안정을 위해서 유지를, 이 체제의 유지를 위해서 목숨 바쳐서 지켜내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나라 위해서 일해, 우리나라 것 다 빼서 팔아먹어. 그 백 년 전 일본만 보지 말고 지금도 여러분 눈 시퍼렇게 뜨고 이 나라와 우리 이 국민을 위해서 일 하나 안 하나 주인으로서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지금 보라고, 지금. 지금도 나라 팔아먹는 사람이 없겠어요? 네? 여러분, 이게 기본이야. 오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기본은 뭐냐? 복음을 위해서 협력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간첩은 뭐냐? 매국노는 뭐냐? 복음의 일을 망가뜨리는 게 간첩이고 사단의 간첩이고 매국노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 팔아먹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이 확장되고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인 거예요. 교회가 많아지고 그 안에 교인이 늘어나는 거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랑 전혀 상관없어요. 그 가운데에 복음이 증거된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많은 밑거름이 될 거예요. 그게 좋은 토양인 거죠. 여러분, 나라가 부자가 되는 거는요, 그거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 중국이, 중국의 역사는 이민족의 침략의 역사예요. 왜 그런지 알아요? 살찐 돼지거든요. 엄청나게 이 재화가 많이 쌓이는 곳이에요, 거기는. 돈이 많아. 그러니 인구가 많아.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요, 싸움을 할 줄 몰라. 이민족들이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기마민족들이 말이죠. 뭐 선비족, 흉노족, 무슨 족, 뭐, 뭐, 어, 여진족 해갖고 말이죠. 몽골족 해서 막 쳐들어. 예, 몇천 년 동안의 역사가 그들이 쳐들어오면 왕조가 바뀌고 다 뺏기는 거야. 왜? 그게 배부른 돼지거든. 부자 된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많아지고 교인이 늘었다고 하는, 교세가 확장됐다고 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한 자들이 있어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협력하라라고 하는 것은 이런 뜻이에요. 전쟁에 나갈 군사로서 같이 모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위한 일꾼들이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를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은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라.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을 위하여 이 강한 군사가 돼서 대적하고 싸우는 자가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이 복음에 대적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에게서부터 버림받고 심판받을 자라고 하는 것의 증거가 된다면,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싸움하는 자들에게는 구원받았다고 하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이 너희에게 나타났다고 하는 것의 증거가 된다. 왜?
그들이 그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싸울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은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받은 자로서 어, 복음의 능력으로 채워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증거를 야 지켰기 때문에 어, 내가 믿음과 복음을 지켰기 때문에 그 행동 때문에 그 사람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행동할 수 있도록 그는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구원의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시민답게 자기 책임, 자기 책임과 자기가 해야 될 것들을 감당하는, 여러분 세금 많이 예, 내는 거 부담스럽지만 그러나 돈 많아서 많이 내는 거 좋은 일이에요. 그렇죠? 예, 돈 많이 벌어서 많이 내는 건 좋은 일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십일조도 돈 많이 벌어서 많이 내는 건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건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난도 달게 받고 시민권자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합당하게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